여기 고고한 자태를 뽐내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아카데미 여우주연상까지 수상한 배우이자 모나코 공국의 왕비이기도 했던 기품 있는 그녀는 사실 왕부터 웨이터까지 안 만나본 남자가 없는 스캔들의 여왕이었죠. 오늘의 주인공, 할리우드 배우 출신으로 모나코 공비가 되었으나 평생 수십 명의 남자들과 염문을 뿌렸던 그레이스 켈리입니다. 그레이스 켈리는 1929년 아일랜드계 미국인인 아버지와 독일계 미국인인 어머니 사이에서 1남 3녀 중 셋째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자수성가한 사업가이자 조정 선수였고 어머니는 최초의 여성 체육교사였죠. 그녀의 집은 전형적인 20세기 중반 미국의 중상층 가정이었으며 아버지가 재산관리에 철저했기 때문에 경제대공황 시기에도 유복하게 생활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체육을 했던 아버지와 어머니의 성향상 허약한 켈리는 다른 형제들에 비해 그닥 예쁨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레이스 켈리는 모델로 연예계 생활을 시작했고 연극 무대와 TV에서 단역으로 활동을 하다가 1952년 서부극 영화 하이눈을 통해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1953년 모감보에서 클라크 게이블, 에바 가드너와 함께 주연을 맡게 됩니다. 원래 그녀의 역할은 진 티어니가 맡을 예정이었지만 티어니가 우울증을 겪자 켈리로 교체된 것이었죠. 켈리는 이 영화로 골든글로브 여우 조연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거장 알프레드 히치콕의 눈에 드는 행운까지 안겨주었죠. 히치콕과 함께한 작품 다이얼 M을 돌려라 이 창을 통해 이전까지 순진하고 청순한 이미지였던 켈리는 우아하고 차가운 이미지로 변신하게 됩니다. 이후 1954년 25살의 나이에 영화 갈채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누리게 되죠. 그레이스 켈리는 연예계에서 온갖 스캔들을 뿌리고 다니기로 유명했습니다. 히치콕 감독은 그녀를 눈 덮인 화산이라고 불렀죠. 차갑고 고결한 요조숙녀 인상이지만 침실에서는 뜨거운 화산이 된다는 뜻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유독 나이 많은 유부남들과의 밀애를 즐겼습니다. 그녀가 영화에 함께 출연했던 거의 모든 유부남 주조연 배우들과 부적절한 관계였다고 하죠. 게리 쿠퍼, 클라크 게이블, 레이 멀랜드, 윌리엄 홀든 등의 배우들도 있었고 더 나아가 이란의 왕 팔레비 2세도 있었죠. 추측이지만 켈리가 주로 한참 연상의 유부남들과 스캔들이 잦았던 이유는 바로 엘렉트라 콤플렉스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릴 적 아버지에게 사랑받지 못했기 때문에 아버지 뻘인 남자들에게서 사랑을 갈구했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녀는 부모에게서 주목을 가장 못 받았던 아이였고 훗날 배우 활동을 접으면서까지 모나코의 왕과 결혼을 결심한 것은 자신이 공비가 되면 아버지에게 인정받을 거란 생각에서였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레이스 켈리를 거쳐간 수많은 남자들 중에서는 러시아 출신의 패션 디자이너 올레크 카시니도 있었습니다. 켈리는 이 남자와 결혼을 약속했고 아이까지 임신하게 됐지만 그녀의 가족들은 그와의 결혼을 결사반대했고 또 그와의 결혼으로 배우 경력이 끝날 것을 두려워한 켈리는 결국 일방적으로 파혼을 통보했죠.
그리고 임신은 분명 했었는데 이후 아이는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카시니는 기자들이 그레이스 켈리가 아이를 지운 것인지 물어보는 질문에 평생 한결같이 대답했는데요. 그 일은 내가 대답할 수 없는 대단히 민감한 문제이니 제발 묻지 말아라 라고요. 이렇게 화려한 불륜 스캔들로 유명했던 그녀이지만 사실 그레이스 켈리는 미모나 인기만으로 기생하는 스타가 아닌 진짜 배우였습니다. 항상 더 뛰어난 연기를 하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노력했고 특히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받았던 영화 갈채에 출연하기 위해 영화사에 이 영화에 출연시켜주지 않으면 기차에서 뛰어내리겠다, 아니면 그냥 은퇴해버리겠다 라고 협박까지 했다고 합니다. 칸 영화제 참석을 위해 프랑스로 간 켈리는 한 프랑스 잡지사의 주선으로 모나코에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나코의 왕이라고 볼 수 있는 대공 레니에 3세를 만나게 되죠. 둘은 1시간 20분 정도 궁을 산책하며 대화를 나눴고 첫 만남 때부터 서로는 호감을 느꼈습니다. 켈리는 주변에 모나코 왕에 대해 매력적이었다라고 표현하였고 레니에 3세는 궁의 영화관에 그녀가 출연한 모든 영화를 틀도록 명령했죠. 이후 7개월간 두 사람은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더욱 가까워졌고 1955년 레니에 3세는 뉴욕으로 날아가 그녀에게 청혼합니다. 켈리는 그의 청혼을 받아들였고 영화계에서 활동한 지 불과 5년 만에 은퇴를 하며 1956년 27살의 나이에 모나코의 공비가 되었죠. 전 세계의 관심 속에서 레니에 3세와 켈리는 무려 일주일 동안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지인에게 2달러짜리 지폐를 선물 받은 뒤 모나코의 공비가 되었다는 얘기가 떠돌면서 2달러 지폐가 행운의 상징으로 등극하기도 하였죠. 사람들은 그녀를 현대판 신데렐라라고 불렀습니다. 그녀의 외모는 실제로 동화 속에 등장하는 공주만큼 예쁘기도 했으니까요. 그러나 동화 속에서는 알 수 없었던 신데렐라가 왕자와 결혼하고 난 뒤의 진짜 스토리를 우리는 그녀의 결혼 후 실제 삶을 통해 알 수 있었죠. 모나코 공국은 당시 프랑스로부터 합병당할 위기에 놓여 있었는데 그레이스 켈리가 결혼 3년 만에 장녀 카롤린 공녀를 낳게 되자 적법한 후계자의 탄생으로 이 위기를 넘기게 되었고 모나코 국민들은 모두 자신들의 공비를 사랑하게 되었죠. 뿐만 아니라 그레이스 켈리 덕분에 모나코의 미국인 관광객이 폭증했으며 켈리는 이후로도 외아들 알베르 2세, 늦둥이 차녀 스테파니 공녀까지 낳았습니다. 그러나 세기의 결혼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실제 그녀의 결혼 생활은 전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켈리는 결혼 당시만 해도 배우 생활을 하면서 이미 매너를 지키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결혼 이후에 따로 배울 것도 없다라고 했지만 공비로서의 예절은 전혀 달랐죠. 일단 모나코에서는 불어를 사용했는데 그녀는 미국인이었기에 불어를 잘 하지 못했습니다. 항상 언어 장벽으로 인한 어려움을 겪었으며 자녀들과도 불어로 의사소통이 안 돼 영어로 의사소통을 했다고 합니다. 대신 가정교사가 아이들에게 불어를 가르쳤다고 하죠. 또 공비로서 모나코 왕실의 규칙과 전통을 지켜야 했고 언제나 위엄을 갖춘 모습을 보이기 위해 긴장하며 살아야 했죠. 크게 소리내어 웃을 수도 또 누구와 잡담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결혼 전 매력적으로 보였던 자신의 남편은 평생을 모나코의 절대 권력으로 살아온 폭군이었죠. 까다롭고 비위를 맞추기도 어려웠으며 또 비위를 맞춰도 그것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켈리는 신혼여행 때부터 남편의 본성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켈리는 심한 스트레스를 받았고 급기야 우울증 증세까지 보였죠. 또 시어머니인 샤를로트 그리말디는 미국인 평민의 배우 출신인 며느리를 무시하고 따돌렸고 시누이였던 앙뚜아네트 공녀와도 갈등이 심했다고 합니다. 앙뚜아네트 공녀는 동생의 왕위를 빼앗고 싶어 했고 이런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괴롭힘으로 켈리는 엄청난 시집살이를 견뎌야 했죠. 부부관계도 나빠져 한 번은 대판 싸우고 레니에 3세는 모나코 내에서 그녀의 영화를 상영하는 것을 금지시켜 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녀는 모나코 공비가 되고 나서도 복잡했던 남자 관계를 정리하지 못했거든요. 배우, 보디가드, 궁전 웨이터 등 많은 남자들과 염문설을 뿌리고 다녔고 특히 자신의 결혼식에 들러리까지 서줬던 절친 캐롤린 레이볼드의 남편과 바람을 피워 절친의 결혼 생활을 파탄내기도 했죠. 또 죽기 전까지 평생 영국 배우 데이비드 니븐과 불륜을 이어나가기도 했습니다. 평범한 부부였다면 100번 이혼했겠지만 이 부부는 마음이 안 맞는다고 이혼해버릴 수 있는 관계가 아니었죠. 그레이스 켈리는 할리우드의 자유로운 생활을 그리워하던 차에 1962년 히치콕 감독의 영화 마니의 출연을 제안받고 배우로 복귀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영화 속 그녀의 역할이 도벽이 있는 인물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품위 문제로 모나코 언론과 국민들이 반대해서 결국 무산되기도 하였죠. 1982년 켈리는 딸 스테파니와 함께 서커스를 관람하고 직접 운전해 왕궁으로 돌아오던 중 악마의 코스로 유명한 리비에라의 그랑코니시 해안도로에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딸 스테파니는 차에서 탈출해 가벼운 부상만을 입고 살았지만 켈리는 치명상을 입어 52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켈리의 죽음은 오랫동안 음모설에 휩싸였습니다. 바로 그녀의 방탕한 사생활로 골머리를 앓던 모나코 왕실이 교통사고를 위장해 그녀를 사망에 이르게 했다는 것인데요. 사고의 원인이 켈리의 운전 미숙으로 발표되었는데 사고를 당한 그 도로는 악마의 도로로 불리기는 하지만 이미 그녀가 출연했던 영화 나는 결백하다에서 직접 자동차를 운전하는 씬을 찍었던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미스터리한 그녀의 죽음은 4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죠. 신기한 사실은 그녀와 쇼윈도 부부처럼 보였던 레니에 3세가 전 국민에게 생중계되고 있는 그레이스 켈리의 장례식에서 왕의 채통을 내려놓은 채 대놓고 통곡을 하며 매우 슬퍼했다는 것입니다. 켈리가 죽고 나서도 그는 20년이 넘도록 죽을 때까지 재혼하지 않고 혼자 살았습니다. 불륜의 아이콘이었으나 뛰어난 연기력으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까지 수상했던 인물. 그러나 짧았던 배우 생활을 뒤로하고 모나코 대공과의 결혼으로 공비가 된 인물. 불행했던 결혼 생활과 시집살이, 그리고 타고난 남성 편력으로 공비가 되고 나서도 온갖 스캔들에 휘말려야 했던 인물. 예기치 못한 사고로 생을 마감했으나 미스터리한 의문점들로 현재까지도 사람들의 의문을 자아내고 있는 인물.
지금까지 모나코 공비 그레이스 켈리의 인생 이야기였습니다.